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한남수TV입니다. 우리가 보면 일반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임차인은 부동산 등기부를 발급받아 가지고 권리침해 사실을 확인을 합니다. 그러나 현재 경매가 진행 중인데도 불구하고 임차인이 이를 알지 못하고 또 임대인도 경매 진행 사실을 숨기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이럴 경우에 임대인은 처벌을 과연 받을까요? 또 그 죄목은 무엇일까요? 이에 대한 해답을 판례를 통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고 임대차 계약 체결 시에 임차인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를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실을 다음과 같은 목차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경매가 진행 중인 사실을 숨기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을 때 임차인은 과연 임대인을 고소할 수 있을까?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고요. 여기에 대한 해답은 대법원 판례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임대인에게 사기죄가 성립이 됩니다. 또 세 번째는 임대차 계약 시에 임차인이 주의해야 될 사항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사건의 개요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임대차 계약 체결 시에 임차인은 임차 목적물이 경매 진행 중인 것을 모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임대인도 이 사실을 임차인에게 숨기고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당연히 임대인은 경매 진행 중인 사실을 알고 있었겠죠. 이럴 경우에 임차인은 임대인을 고소할 수 있는가? 또 고소할 수 있다면 그 죄목은 무엇일까? 여기에 대한 질문을 드려서 해답을 다음 슬라이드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안의 질문에 대해서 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간략하게 해답을 찾겠습니다. 1998년 대법원 판례를 보면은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당시에 임대차 목적물이 경매 진행 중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의 체결 여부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인 경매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임차인에게 고지하지 아니했다면 비록 임차인이 등기부를 열람하고 확인하는 것이 가능하다 하더라도 임대인에게는 사기죄가 성립한다고 대법원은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임차인이 등기부를 열람해서 확인할 수 있다 하더라도 경매 진행 중인데도 불구하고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알리지 않았을 경우에는 당연히 임차인에게 사기를 치는 것이죠. 당연히 대법원 판례는 임대인에게 사기죄가 성립한다고 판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임대인에게 사기죄를 적용시켜서 구속시킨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결국 임차인은 보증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임대인이 돈이 없기 때문에 임대인 소유 부동산이 경매가 진행 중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 사건을 계기로 해가지고 임대차 계약 체결 시에 임차인이 어떤 사항을 챙겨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참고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임대차 계약 체결을 할 때는 가급적이면 부동산 중개업자를 통해서 계약을 해야 됩니다. 보시면 중개업자를 통해서 등기부상의 권리침해 사실 등 하자 내용을 쉽게 찾아내고 근저당권 등 선순위 채권의 과다 여부를 판단해서 계약 체결 여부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문적인 부동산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통해서 계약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또 두 번째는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계약을 해야만 계약이 잘못돼 가지고 임차인 또 임대인에게 손해가 발생했을 때는 공인중개사 협회로부터 공제 가입된 1억 원의 범위 내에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부동산 임대차나 매매 계약을 체결을 할 때는 공인된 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가진 개업 공인중개사와 계약을 체결하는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는 소유자인 임대인과 직접 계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부득이하게 소유자의 배우자와 계약을 체결할 때는 소유자로부터 배우자가 대리권을 정확하게 받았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보시면 부동산의 처분 행위, 그러니까 매도나 임대나 담보 제공 등의 행위는 부부의 일상가사 대리 행위가 아니므로 대리권 없는 배우자와 계약하면 그 계약의 안정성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잘못하면 무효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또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유자와 직접 계약을 못하게 될 때는, 배우자와 계약할 때는 소유자로부터 대리권을 반드시 정확하게 수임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배우자와 계약 시에는 본인의 인감증명서를 첨부한 위임장, 또 위임사항, 본인과 대리인의 신분증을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또 위임장을 징구했다 해도 계약 체결할 때는 본인과 통화를 해서 위임 사실을 직접 확인하고, 또 계약금이나 중도금이나 잔금은 임대인 본인 계좌로 입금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음에 법적인 문제가 반드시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이런 대금은 위임을 받아서 계약을 한다 하더라도 본인 계좌로 입금을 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세 번째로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입주와 동시에 대항요건과 우선 변제권을 갖추고 있어야 다음에 불행히 경매에 들어갔을 때 배당받는 데 지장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예를 들면 주택임차인은 주택 입주를 하고 또 전입신고를 하고 임대차 계약서상의 확정일자를 받아놔야 확정일자의 순위에 따라서 배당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또 상가 임차인도 마찬가지로 상가 입주를 하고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하고 임대차 계약서상의 확정일자를 받아놔야 그 순위에 따라서 배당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항상 주의할 것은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하고 입주를 할 때는 먼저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확인해서 선순위가 없는 경우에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선순위가 없어야 다음에 경매 과정에서 이 저가 낙찰이 돼가지고 배당을 다 못 받는다 하더라도 임차인에게 대항력이 있어서 그 낙찰자에게 보증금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선순위가 없는 건물에 입주를 하는 것이 다음 불행한 사태를 막을 수 있는 한 가지 최고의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임대인이 경매 진행 중인 사실을 숨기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을 때 임대인에게 사기죄가 성립된다는 내용하고, 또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 체결하기 전에 반드시 챙겨봐야 될 사항을 몇 가지를 간략하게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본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부동산 관련 강의, 그러니까 주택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경매 권리분석 및 배당 사례, 유치권, 또 법정 지상권, 부동산 상식 등의 주제로 알차게 강의를 준비해서 계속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잠깐만요. 마지막으로 꼭 부탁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강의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잘 부탁드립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강의를 하는 저에게 힘의 원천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셨으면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